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십 년간 와류기에 대해서 호불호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많은 사람 가운데 효과가 있다, 효과가 없다 이렇게 하시는데, 와류기를 부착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효과가 있다고 하는 그 와류기를 대상으로 해서 소비자분들이 와류기를 장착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론이 없죠. 이론이 없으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겠습니까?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시중에서 와류기를 장착을 했다 하시면 꼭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엉터리 와류기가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이 있습니다. 그 벽요, 아주 쉽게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해보시면 사기꾼이 판매하는 엉터리 와류기, 또 엔진에 이상을 초래하는 와류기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테스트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와류기를 장착했다 그러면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자기 차량에 득이 되는지 아니면 부작용을 초래할 것인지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류기를 테스트한다 하면 그냥 단순하게 와류기를 장착하고 출퇴근, 정속주행 이런 정도로 테스트를 하게 되죠. 그런데 자동차 메이커나 또 엔진 개발자들이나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런 과정의 테스트는 테스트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경을 조정해서 흡기, 배기 쪽의 반경을 조정해서 적용하게 되면 저속 RPM, 저부하 운전에서는 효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경을 축소하면 되죠. 그러면 반경을 크게 하면 또 저속회전, 저부하 운전에서는 또 불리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반경을 임의대로 가변으로 해서 조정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흡기 쪽이든 배기 쪽이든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 스웰 밸브가 달려가 있고 이것으로 해서 공기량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또 배기 쪽은 가변 밸브를 적용해서 반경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효과가 있다, 1% 효과 있다, 2% 효과 있다, 3% 있다 이렇게 해서 기술을 개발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러한 기술들은 이미 보편화되었고 더 이상 발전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와류기를 장착하고 있다. 이러면 흡기구에 몇 개 단다, 배기구에 몇 개 단다 이런 식으로 개수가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흡기 쪽에 보시면 반경을 줄이는 효과, 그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와류기 또는 와류기가 아닌 통짜로 된 디자인을 가지고 만들어졌는 와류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와류기가 아니더라도 그런 효과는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이컵 같은 디자인을 하고 종이컵 바닥에 구멍을 뚫어서 그런 디자인으로 흡기구에 부착을 하면 저속회전에서 효과가 나옵니다. 또 배기구에도 그렇게 만들어서 부착을 하면 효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풀악셀일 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땡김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도 그 반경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속회전뿐만이 아니고 고속회전에서도 효과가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 어떤 효과냐? 출력입니다. 공연비, 연비 향상, 매연 저감, 이 부분을 다 두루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출력, 연비, 매연 이 세 가지를 놓고 균형점을 맞춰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속회전을 포기해버린다 하면 연비를 올릴 수 있고 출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속회전을 포함시켜버리면 약간 손해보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틈새 모두를 만족시키지 않고 일정 부분 저속회전 이 부분만 효과를 보겠다 하면 고속회전에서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류기를 장착하고 저속회전 또 저부하 운전에서 효과가 발생해서 차가 잘 나간다, 부드럽다, 조용해졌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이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자, 고 RPM 고부하 조건의 도로에서 주행을 하는 조건을 먼저 설정합니다. 그리고 차량에 풀 중량 적재를 합니다. 또 풀악셀 주행을 합니다. 오르막길 30도 이상 조건에서 주행거리 2km 이상 해서 주행시간, 도착시간을 스톱워치로 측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풀 중량의 악셀에다 풀악셀하면 오르막길 시작 시점에 출발해서 그 제일 높은 곳까지 2km 정도 달리게 되면 RPM이 full RPM이 됩니다. 최고 RPM으로 가고 또 연소 조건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럼 엔진 체크를 하는 거죠. 엔진 성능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을 재게 되면 자, 토크도 나와야 되고 출력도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연소 효율도 높아져야 됩니다. 매연도 적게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흡기나 배기 쪽에 튜닝을 한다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ECU 데이터 간섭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제외시켜야 됩니다. 자, 와류기를 장착해서 흡기 앞단에 설치한다. 그러면 흡기 앞단에 설치하게 되면 와류기로 인해서 풍속이 일부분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센서 주위에서만요. 전체 공기량은 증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센서 주위에 공기 흐름 속도가 빨라져서 연료 분사량이 늘어났다. 이렇게 되면 연료 분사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출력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것은 공연비를 좋지 않은 조건, 불완전 연소가 더 발생하는 조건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이 부분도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요. 자, 산소 센서 앞단 이렇게 설치하시게 되면 또 연소 조건에서 산소 센서에서 피드백 되는 값이 희방연소다 하는 조건이 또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연료 분사량이 또 늘어납니다. 그러면 출력이 또 증가하겠죠. 또 산소 센서 뒷단에 해도 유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산소 센서 근처에 장착을 하면 ECU 데이터에 간섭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배제를 하셔야 됩니다. 자, ECU, TCU 소프트웨어 변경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매핑이라 그러죠. 자, 스포츠 모드로 하면 TCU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단을 오래 물고 있습니다. 그러면 출력이 올라가겠죠. 회전수가 뜨면서. 그런데 TCU를 어떻게 소프트웨어를 변경하느냐에 따라서 변속 타이밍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또 ECU는 프로그램을 매핑을 할 때 터보 회전 속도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프로그램으로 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출력, 토크, 연비, 매연 이런 부분에 다 균형점을 잡아놨는데 어느 한쪽을 흔들어 버리면 어느 한쪽은 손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해서 이런 ECU 데이터 값에 간섭이 일어나지 않는 조건에서 테스트를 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흡기 와류기를 단다 하면 흡기 센서 뒷단에 설치하셔야 됩니다. 전단에 설치하면 다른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해서 와류기를 장착해서 뭐 효과가 있다 해서 막연하게 이렇다 저렇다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뭐 10명 정도가 와류기를 설치했다 그러면 한두 명은 효과 있다 하겠죠. 뭐 7, 8명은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오히려 나빠졌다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조건에서 다 충족한다 하려면 와류기가 제일 극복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30도 이상 경사도, 주행거리 2km 이상 아래쪽에서 차를 정차했다가 열간 상태에서 풀악셀로 밟아서 2km 지점에 도착할 때 스톱워치를 가지고 측정을 해보시면 연료 분사량이 똑같은 조건에서 시간을 줄였다 하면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해서 이 부분까지 테스트를 하시고 난 다음에 효과가 있으면 효과가 있다, 효과가 없으면 효과가 없다고 하십시오. 자, 흡기나 배기 쪽에 병목 현상이 생기도록 만들어 두면 저속회전, 저부하 운전에서는 토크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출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소 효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무조건 없다가 아니에요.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고속회전, 고부하 운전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부작용이 생기느냐 생기지 않느냐, 이 부분은 스스로 검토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